제가 이 예타 보고서를 보고 파악한 바에 따르면 주말마다 출퇴근 시간마다 너무 막혀서 불편했던 양평, 양수리 일대의 도로들, 6번 국도와 서울 춘천고속도로 등의 교통난 해소가 정책성 평가의 핵심이었던 걸로 생각이 됩니다. 그렇게 이해하고 계신가요?
네, 맞습니다.
네. 7월에 국토부가 이 종점 변경안에 대해서 종점을 변경하면 6번 국도의 교통량을 원안 대비 2,000대 감소시킬 수 있다 이렇게 발표한 적이 있거든요. 지사님도 알고 계신가요?
네.
네. 이게 양수리를 끼고 있는 양서면이 아니라 다른 곳으로 변경을 하는데 양수리 일대 6번 국도의 교통정체가 하루 2,000대 감소한다. 이게 수긍이 되십니까?
수긍이 안 됩니다.
네.
특히 좀, 네.
저도 수긍이 안 되는데 왜 수긍이 안 되는지 보여드릴게요.
네. 네, 네.
슬라이드 보여주시면 일요일인 어제 오후 5시에 실시간 교통정보를 캡처한 것입니다. 1번은 6번 국도 양서면 양수리 일대, 2번은 서울 춘천 고속도로 서울 방면, 3번은 변경 종점이 있는 강상면 일대입니다. 빨간색이 정체 구간 도로인데 우리가 익히 예상하듯이 1번과 2번 부분이 새빨갛게 돼 있습니다. 다음 슬라이드 보여주시면 6번 국도 서울 방면 양수리 일대 주말인데도 꽉 막혀 있습니다. 저긴 옛날부터 원래 저렇습니다. 다음 서울 춘천 고속도로 서울 방면 차들이 꽉 막혀 있습니다. 같은 시간입니다. 그런데 다음 슬라이드 보여주시면 국토부가 종점을 변경하겠다는 위치인 강상면 남양평 IC 주변 같은 시각인데 너무 한적합니다. 차가 딱 한 대밖에 없습니다. 이거 한 대도 없어서 기다렸다가 캡처를 한 건데요. 방금 보신 저 서울 방면의 6번 국도 서울 춘천 고속도로 교통정체 해결하려면 이 서울 양평 고속도로의 종점은 어디에 두어야 됩니까?
뭐 당연히 저 양서면 쪽으로 해서 원하는 대로 가야죠.
네. 이 서울 양평 고속도로 원조가 2008년에 민자사업자가 경기도로 제안한 사업이었고요.
맞습니다. 예.
그 2008년 민자 최초 제안 당시부터 2018년 예타 사업 제안될 때까지 10년 동안 언제나 종점은 양서면으로 계속 논의가 되고 추진이 됐습니다. 그 이유는 양서면 양수리 일대가 늘 교통 혼잡이 있었던 곳이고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이 고속도로가 논의되고 추진돼 왔던 것이고 그게 바로 정책성 점수가 높게 평가됐던 핵심 이유인 것이죠. 국토부가 변경 노선으로 타당성 조사 결과 도출한다고 해도 이제 총사업비 관리 지침상 보면 전체 노선의 3분의 1 이상 변경되거나 이제 사유가 발생하면 기재부 장관하고 사전 협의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맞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기재부 차원의 검증 절차는 남아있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만약 지사님께서 현재 기재부 장관이라고 한다면 어떤 결정을 내리실 것 같은가요? 이 변경 노선에 대해서 국가 재정 투입을 허락하시겠습니까?
만약에 변경안을 가지고 제가 있을 당시에 기재부에 협의를 한다면 시종점 변경과 55% 노선 변경이라면 최소한 타당성 재조사 또는 예타를 새로 해야 될지도 모르겠다, 이렇게 저는 생각합니다.
기존 예비타당성 조사 결과를 비추어서 이 사안을 본다라고 한다면 이 변경 노선은 경제성이 부족할 뿐만 아니라 핵심적인 정책성 요소였던 양수리 일대의 교통 혼잡을 해소할 수 없는 안이다. 이렇게 보는 것이 타당하고 상식적인 것이죠.
그렇습니다. 이 사업의 목적이 이제 국도 6호선과 서울 양양고속도로 두 개에 대한 것이거든요. 특히 그 두물머리 일대 아까 의원님 말씀하신 그 교통 해소에 변경안은 큰 도움이 안 될 겁니다. 원안이 큰 도움이 될 거고요. 또 서울 양평고속도로는 아까 허영희님 질의도 계셨지만 가장 막히는 그 설악에서 그 화도 그 구간의 교통을 거의 반 정도 감소하는 효과가 있어서 뭐 이건 전문가가 아니더라도 누가 봐도 원안이 변경안보다 당초 목적에 부합하다는 것은 명확관한 일입니다.
감사합니다. 이상입니다.